안녕하십니까. 이번 이종원의 역학골프 강의 주제는 드라이버 타면에 바셀린, 선크림, 로션, 립밤 등 윤활성 물질을 바르거나 소위 장타 스티커를 붙이고 타구하면 장타 마법이 생기는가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탄성체 충격 접촉 이론을 소셜미디어에 공개된 스윙 로봇 실험 결과에 적용하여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특히 마찰계수가 작은 윤활성 물질이라도 예상과 달리 역회전이 커질 수 있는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들어서면서 드라이버 타구 시 골프공의 역회전을 줄이면 드라이브 거리가 늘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널리 인지하게 되면서 골프공과 타면 사이의 마찰 계수를 줄이는 비공식 편법으로 바셀린 등 윤활성 물질을 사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골프 프로숍에서는 판매용 골프 클럽의 손상을 방지할 목적으로 폴리에틸렌 소재의 투명 데모 테이프가 오래전부터 사용되었습니다. 런치 모니터가 널리 보급되기 시작한 이천십 년 초에 데모 테이프가 비거리 증가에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인지하게 되면서 판촉에 도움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 후로 회전 성능 감소로 장타뿐 아니라 악성 구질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선전하는 각종 상업용 골프 장타 스티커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필름 형태의 부드러운 테이프나 스티커는 반발계수 감소로 비거리 감소 우려가 제기되면서 간편한 스프레이나 바르는 방식도 시도되고 있습니다. 물론 모두 비공인 장비 개조로 공식 경기에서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한편 이러한 장타 보조 제품 사용자의 후기나 소셜미디어에 공개된 검증 실험 결과를 보면 장타 효과에 대한 체감도 차이가 큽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 스윙 형태의 일관성, 즉 타구 반복성이 모자란 상태에서 데모나 실험 참여자가 역회전 이외에 공속도, 발사각과 영각이 탄도에 미치는 영향을 간과하기 때문입니다. 수년 전부터 국내의 소셜미디어상에서 흥미를 끌 만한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윤활성 물질을 드라이버 타면에 바르고 타구할 때의 효과에 관한 자료나 영상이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 발사되는 골프공의 회전 성능 변화가 비거리나 총거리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관한 비교 분석이 대세입니다.
그런데 여기 예시한 세 건의 해외 유튜브 영상 자료를 보더라도 드라이버 타면에 바셀린을 바르거나 스피드 테이프를 붙인 후의 발사 조건, 비거리나 총거리 변화 분석 후 내린 장타 효과에 관한 주장이 엇갈리기도 합니다. 약간 효과가 있다고 주장하는 첫 번째 경우 바셀린을 바르기 전후의 공속도 차이를 고려한다면 역회전 감소와 장타 효과가 오히려 크다고 판단됩니다. 또 장타 효과가 크다고 주장하는 두 번째 경우 공속도 차이를 고려한다면 역회전 감소와 장타 효과가 크다는 판단에 오류가 있어 보입니다. 세 번째 경우처럼 의외로 효과가 전혀 없다거나 일부 윤활성 물질이나 테이프의 경우 역회전이 커지거나 비거리와 총거리가 줄어든다는 반대의 주장도 적지 않습니다. 이러한 혼란스러운 결과의 이면에는 객관적으로 신뢰하기 어려운 실험 환경이나 조건과 장타 성능 비교의 공정성 문제가 있습니다. 약 이천분의 일 초의 짧은 충격 지속 시간에 탄성이 있는 클럽 헤드와 골프공의 충격 접촉 현상은 매우 복잡합니다. 드라이버 타구의 수치 해석 예를 보더라도 골프공의 타면 수직 방향의 변형이 작지 않을 뿐 아니라 골프공의 역회전 속도를 결정짓는 타면 접선 방향 변형도 미세하지만 전후 대칭이 아닙니다. 즉 짧은 충격 접촉 지속시간 중 발사 시 골프공의 역회전 속도를 결정짓는 골프공에 작용하는 마찰력은 크기뿐 아니라 마찰계수가 매우 작은 순미끄럼 상태를 제외하고는 방향까지도 바뀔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편의상 클럽으로 정지한 골프공을 타격하는 대신 골프공이 로프트각만큼 비스듬히 헤드 속도로 정지한 클럽 타면에 충돌할 때의 상황으로 대체해서 골프공의 충격 시 회전운동 메커니즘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마찰계수가 매우 작거나 로프트각, 즉 입사각이 너무 크면 충돌 지속시간 약 이천분의 일 초 내내 골프공이 클럽 타면을 따라 미끄러지면서 최대 정지 마찰력이 진행을 방해하는 미끄럼 동반 회전운동으로 회전 속도를 얻는데 이를 순미끄럼 상태라고 부릅니다.
반대로 마찰계수가 매우 크거나 로프트각이 너무 작으면 충돌 지속시간 내내 골프공의 바닥이 클럽 타면에 물린 상태에서 회전운동으로 회전 속도를 얻는데 이를 물림 상태라고 부릅니다. 이 두 극단이 아닐 때는 초기와 후기에는 마찰계수가 작을 때의 거동인 회전 동반 미끄럼 운동, 중간에는 물림 후 회전 운동이 주도하여 회전 속도를 얻습니다. 즉, 미끄럼, 물림, 미끄럼의 복잡한 상태가 됩니다. 탄성체의 충격 접촉 이론을 클럽 헤드와 골프공의 충격에 적용한 결과로 왼쪽 그림은 회전 로프트와 마찰계수에 따른 회전 매개 변수를, 오른쪽 그림은 회전 로프트 대비 발사각 비를 보이는데 서로 보완적인 관계로 거울상에 가깝습니다. 회전 로프트 십이 점 삼 도, 공속도 백사십 마일 퍼 아워인 LPGA 투어 선수 평균 드라이브 타구를 예로 들지요. 이때 마찰계수 변화에 따른 역회전과 스윙 진로 기준 발사각의 거울상 관계를 더 잘 볼 수 있습니다. 즉, 주어진 회전 로프트를 발사각과 회전 속도각이 양분하는 각 효과 때문에 역회전 속도가 증가하면 발사각은 감소하고 역회전 속도가 감소하면 발사각이 증가합니다. 잘 알려진 대로 클럽 타면과 골프공의 정상 마찰계수 범위는 영 점 삼에서 영 점 사 사이로 회전 로프트가 작은 드라이버 타구에서는 물림 구간에 속합니다. 이 구간에서의 LPGA 투어 선수 평균 역회전 속도 이천육백십일 알피엠과 평균 발사각 십 점 이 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상 상태를 기준으로 마찰계수가 증가하면 보통의 예상과 달리 역회전이 오히려 서서히 감소하고 발사각은 그만큼 증가합니다. 마찰계수가 작아지면 역회전 속도가 증가하다가 갑자기 감소하는 특이한 현상이 생깁니다. 최대 회전 속도는 이 미끄럼, 물림, 미끄럼 구간에서 발생하며 순미끄럼 구간에서는 마찰계수에 비례합니다. 특이사항으로 마찰계수가 매우 작은 구간을 제외하고는 같은 역회전과 발사각을 낼 수 있는 마찰계수가 복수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보통 소셜미디어에 노출된 바셀린 등 윤활성 물질과 관련한 장타 성능 검증 영상 자료는 프로 선수나 상급자를 실험 대상으로 런치 모니터에서 얻은 역회전 속도, 드라이브 거리 데이터를 비교 분석하여 그 효능을 판단하지만 실험의 반복성이나 신뢰성에 문제가 많습니다. 특히 역회전 속도에 비례하여 마찰 계수를 단순 추정하는 오류를 범하기도 합니다. 학술 가치가 있는 실험 자료가 흔하지 않은데 다행히 국내 유튜브 채널에서 스포츠산업기술센터의 스윙 로봇을 이용한 두 건의 실험 결과는 이론과 비교할 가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티커, 스프레이, 바르는 방식의 미상의 제품과 립밤에 대해 실시한 실험입니다. 립밤의 경우 역회전 속도가 거의 절반 수준인 천삼백사십사 알피엠으로 줄어들면서 비거리와 총거리 모두 길어지는 경향을 보이는데 마찰계수가 작을 것으로 예상되는 다른 제품의 역회전이 칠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까지 늘면서 비거리와 총거리 모두 약간씩 줄어드는 특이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 특이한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영각, 발사각, 공속도와 역회전 측정 자료를 이용하여 이론적으로 회전 로프트 십일 점 칠 도를 계산한 후 각 제품의 마찰 계수를 추정했습니다. 특이한 현상을 포함하여 실험치와 이론치가 잘 일치합니다. 가장 역회전 감소 효과가 큰 제품은 가장 작은 마찰계수 영 점 영일삼의 립밤이며 스프레이나 스티커나 바르는 방식의 마찰계수는 작게는 순미끄럼 구간인 영 점 영삼 근처, 크게는 미끄럼 물림 미끄럼 구간인 영 점 이이 근처로 정상 마찰계수 영 점 삼일보다 모두 작은 값이면서 역회전이 오히려 약간 증가하는 특이한 현상을 잘 설명합니다. 다만 립밤을 제외한 제품의 마찰계수가 미끄럼 구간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려면 별도의 확인 실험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여러 종류 제품의 역회전 및 장타 성능을 검증하는 실험입니다. 립밤, 선크림과 핸드크림의 경우 역회전 속도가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지만 장타 성능은 일관성이 없습니다. 한편 마찰계수가 작을 것으로 확신하는 물의 경우 역회전이 오히려 이십 퍼센트 커지면서 거리 손실도 커지는 특이한 현상을 보이고 역회전이 십일 퍼센트 증가하면서 거리 손실이 생기는 테이프의 마찰 계수는 오히려 큰 게 아닌가 실험 당사자들도 의심하는데요. 곧 확인하겠지만 마찰 계수와 회전 성능이 단순 비례하지는 않습니다. 앞에서처럼 공속도, 역회전과 발사각 자료에 충실하게 회전 로프트 계산을 시도했지만 영상에서 언급한 삼 점 육 도 근처 영각으로는 정상 상태의 역회전 이천칠백십구 알피엠에서 구 점 팔 도의 작은 발사각은 물리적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스윙 로봇의 발사각 자료를 수평면이 아닌 스윙 진로 기준 자료로 가정한 후 회전 로프트 십이 점 삼 도로 환산했습니다. 그래야 이 스윙 로봇 정상 타구 데이터가 LPGA 투어 선수의 드라이브 타구 평균 발사 조건과 비거리에 거의 근접합니다. 이 실험 결과에서도 립밤의 역회전 감소 효과가 가장 두드러질 뿐 아니라 마찰계수 영 점 영일이로 첫 번째 실험 결과와 오차 범위에서 잘 일치합니다. 또 마찰계수가 영 점 영일육과 영 점 영일칠인 핸드크림과 선크림도 립밤과 비슷한 정도로 역회전 감소 효과가 특출합니다. 한편 스카치 테이프와 물이 마찰계수를 낮추는 효과는 있으나 역회전은 오히려 증가하는 특이 현상을 잘 설명합니다. 다만 이 두 물질의 적용량이나 방식에 따라 마찰계수가 예민하게 변할 수 있고 마찰계수가 순미끄럼 구간에 속하는지 아니면 미끄럼 물림 미끄럼 구간에 속하는지를 확인하려면 별도의 검증 실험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윤활성 물질의 드라이버 타구 효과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정상 상태의 드라이버 타면과 골프공 사이의 마찰계수는 영 점 삼에서 영 점 사 범위로 물림 구간에 속합니다. 상식과 달리 이보다 마찰계수가 크면 역회전이 약간 작아집니다. 윤활성 물질을 타면에 적용하여 마찰계수를 낮출 수 있습니다. 다만 미끄럼, 물림, 미끄럼 구간에서는 마찰계수가 작아질 때 역회전이 커질 수 있고 순미끄럼 구간에 해당하는 마찰계수라야 큰 역회전 감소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순미끄럼 구간의 작은 마찰계수로 역회전 감소 효과가 큰 윤활성 물질은 립밤, 핸드크림, 선크림 등입니다.
시판되는 장타 스티커는 기본적으로 마찰계수를 작게 하는 윤활성 소재로 대부분 역회전을 줄이는 효과와 함께 드라이브 거리도 늘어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드라이브 거리는 역회전뿐 아니라 스윙 형태, 경기력과 로프트에 따라 예민하게 변할 수 있어 늘 장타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다만 회전 성능 감소만큼 탄도의 직진성이 향상되어 드라이브 거리 증가에 간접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장타 스티커 적용 후 드라이브 거리가 오히려 줄었다면 정상 상태에서의 드라이브 거리 최적화에 근접했다는 긍정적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장타 스티커 적용 후 드라이브 거리가 늘었다면 정상 상태에서 드라이브 거리 최적화가 안 되었다는 경고로 일에서 이 도 정도 작은 로프트의 드라이버로 교체 또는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큰 효과를 내기는 어렵지만 저회전 골프공을 사용하면 평균 대비 최대 십 퍼센트, 고회전 골프공 대비 이십 퍼센트 역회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스윙 형태를 덜 올려치는 스윙으로 전환해도 좋습니다. 하드웨어나 스윙 형태를 그대로 두고 납 테이프를 헤드 바닥에 부착하여 무게중심을 낮추거나 타면 중앙 약간 위쪽으로 충격점을 옮기는 타격 방법으로도 드라이브 거리를 늘릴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이 강의에서 사용한 주요 용어를 정리했습니다. 이상 이종원의 역학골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